시작. 박수 치면 노래 시작. 박수 치면서 노래해야지, 태호야.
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개나비 할머니.
할머니. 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 해야지. 태호야. 태호가 끄면 어떡해. 또 해봐. 또 후 해야지. 그 사랑해요. 그거 해봐. 그 노래 불러줘, 태호야. 시작. 태호 시작. 빨리 노래 해봐. 사랑해요. 그거 해봐.
사랑해요. 이 할머니.
참 정말.
너 엄마 우리 지고 타고 남아 두고 엄마 이마이 태우고 못해
크게 해봐. 좋아서 해봐. 크게. 이거 다 해야지 먹을 수 있어.
이마이 좋아서 단단해지는 하세요. 이마이 좋아서 단단해지는 하세요.
그다음 사랑해요.
이마이 이 한마이 단도 엄마 나니 나니 이 한마이가 정말 좋아요. 사랑해요.
사랑해요. 사랑해요 할머니 해줘, 태호야.
사랑해요 할머니.
하트 해줘야지, 머리 위로. 이렇게. 예. <laughs> 잘했어요.